저는 지금 세종기획재정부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구월에 기획재정부에 예산이 반영돼야 하는데 변동이 되어 예산이 측정이 되지 않아 모든 장애인분들이 어제부터 농성에 들어가 저도 지금 거기 투입되고 가고 있습니다. 장기간 농성이 지속될 수 있어 저도 내일 또 다시 일박 이일로 다녀와야 하는 상황입니다.
구윤철 장관님
장관님,
만나고 싶습니다.
만나고 싶습니다.
예산 없이 관리 없다.
예산 없이 관리 없다.
장관님!
장관님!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만나고 싶어요.
만나고 싶어요.
내일은 오시나요?
내일은 오시나요?
오기 전에 연락 주세요.
오기 전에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장애인 시민이요! 이동하는 민주주의! 예!
네, 와.